마타도어라는 뜻을 알아? 난 오늘 처음 들었어. 새로운 국힙 원탑이 탄생했다는 뉴스를 듣고 뭔 일이 난 건가 찾아봤는데 러닝타임 백삼십오 분을 오디오가 비지 않게 채웠다고? 저 모자하고 티도 완판이래. 와우. 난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고 어, 뉴진스도 들어만 봤어. 어, 뭐지 하고 짧은 뉴스를 봤는데 저분이 한 얘기 중에 저 마타도어라는 말만 기억이 남아.
나를 마타도어하고 나를 마타도어하고.
마타도어. 어, 좀 고급스러운 단어 같은데 이 무슨 뜻이지? 난 진짜 처음 들었고 계속 귀에 맴돌더라고. 자, 뒤에 도어는 알겠어. 문, 도어. 그럼 마타가 무슨 뜻일까? 마타, 마타. 헌팅 용어인가? 차 도어 열어주면서 마타. 아, 미안. 부산 갔다 어제 왔잖아. 아, 뒤가 영어면 앞도 영어겠지? 뭐지? 마타, 하쿠나 마타타, 마타. 아, 혹시 마담 타이틀? 포커 용어인가? 어, 아니면 나 시승기 찍으라고 차주들이 차를 며칠씩 두고 가잖아. 그때 내가 하는 말. 이 차 내가 마타도어? 아, 미안. 어차피 오늘 시승기 편집 못 끝냈어. 그냥 넘어가느니 뭐라도 하자 싶어서. 실제로 종일 했던 생각이야. 주말들 잘 보내. 난 저거 풀영상 틀어놓고 계속 편집할게. 다음 주에 봐.